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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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생활 밀착형 유튜버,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, 유튜브계의 인생 처음으로 성형외과를 다녀온 남자, 퇴근남 유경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의 인생 최초로 성형외과를 다녀왔는데요. 물론 복잡해진 얼굴에 교통정리를 하러 다녀온 것은 아닙니다. 이유인 즉, 제 등에 아주 작은 요만한 그 여드름이 하나 생겼어요. 근데 이게 동전 100원짜리 크기 정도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커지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이제 피지가 차오르는 피지 낭종이라 그러죠. 이걸 또 가만히 놔두면 더 커질 것 같아. 한 500원짜리까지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아. 등 척추 쪽 딱 한가운데야 또 위치가 하필이면. 저희는 또 병원 갈 시간이 또 그렇게 녹록치 않거든요. 다행히 저번 주 토요일은 쉬는 날이어가지고 토요일 날 딱 예약을 하고 병원을 갔어요. 유경우 씨, 요거 바로 잡아 잽시다. 찢어가 들내버립시다. 정확히 40만 원 결제해서 깔끔하게 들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소독도 하고 실밥을 뽑을 수 있나 없나 확인도 할 겸 병원을 다녀왔습니다. 저희 같은 작은 공장, 5인 미만의 기름쟁이들, 뭐 연차, 월차, 1차 이런 거 없습니다. 하지만 <laughs> 그냥 명칭만 반차야. 정식 루트는 아니고 <laughs> 반차를 내고 오전에 병원을 다녀왔습니다. 멀리 시내 서면까지 다녀왔습니다. 딱 치료받고 병원을 딱 나서는데 겨울철이잖아요. 도심 한가운데서 연기가 팍 피어나오더라고. 야, 이거 무슨 연기지? 싹 따라가 보니까 그 있잖아요. 만두 찜기에서 빡 이게 뿜어져 나오는 거야, 연기가. 이거 뭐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까? 바로 그냥 이모 만두 2인분 투입해 주이소. 깔끔하게 만두 흡입하고 20시까지 잔업을 끝마쳤습니다. 혼자 계속해서 떠드니까 목이 타네. 닌겔 한 잔 땡글리 주면서 후 가볼까요? 회식 바로 달려가 보자고. 오늘 또 우리들의 즐거운 회식을 위해서 재미있는 거 준비해봤습니다. 희한한 게 있더라고요. 희한한 거. 이거 좀 보세요.
도대체 현대인들은 얼마만큼의 귀차니즘이 있는 것인지 쌈까지 다 싸가지고 이렇게 배달해 줍니다. 가게에서 이미 한 쌈 싸버렸어. <laughs> 귀차니즘이 만들어낸 괴물이죠. 자, 일단 차돌박이 한 쌈 먹어보겠습니다. 쌈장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요 멸치 땡초 쌈장. 와, 너무 맛있겠죠? 아, 메뉴 설명을 안 드렸네. 요거는 제육볶음, 요거는 차돌박이 한 쌈, 요거는 삼겹 명이나물 한 쌈. 이 쌈장은 멸치 땡초 쌈장이고 이 쌈장은 갈치 속젓 쌈장입니다. 아, 요새 나 이렇게 갈치 속젓이 이렇게 좋더라. 비릿하게. 아, 비릿하게 막 꾸릉내 좀 나면서 하, 좋다. 갈치 속젓 살짝 얹어가지고 제육볶음. 하다 하다 이제 쌈까지 싸서 배달해 주는구나. <laughs> 아, 보면 볼수록 이거 희한하네. 와, 제육볶음 맛있다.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은 일회용 쓰레기가 많이 안 나와요. 반찬통 따로 담아주고 고기통, 밥통 따로 담아주면 막 중구난방이거든. 재활용 쓰레기가. 야, 이거 깔끔해서 좋다. 무조건 한 잔이다 이거는. 131잔. 자. 아, 원래 취지는 한 끼 식사를 간단하게 했겠지만 오히려 안주용으로 정말 좋네요. 이거 한 잔 먹고 한 쌈 먹고 한 잔 먹고 한 쌈 먹고. 자, 삼겹살 명이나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초밥 같기도 하고. 야, 맛이 나쁜 건 아닌데 날씨가 추운 만큼 삼겹살이 식어버려서 조금 질기기도 하고, 제가 또 워낙에 공장에서 고기를 많이 굽다 보니까 고기를 대하는 이 잣대가 높기도 합니다. 요거는 기대에 조금 못 미친다. 한 점에 1잔을 할 수 없겠습니다. 한 두 점 정도 먹어야 한 잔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아쉽네. 두 점 먹었으니까 한 잔 마셔봅시다. 자, 솔직하게 질문 드립니다. 여러분들 명이나물이라는 것을 언제 알았습니까? 20대 중반이 될 때까지 명이나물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. 실제로 현재 중국산 명이나물이 많이 수입되고 있지만 원래 대한민국에서 명이나물은 울릉도에서 많이 자생하고 울릉도에서 굉장히 유명했거든요. 그래서 이 저희 뭐 부산에서는 명이나물이라는 걸 뭐 들어본 적도 없고 먹어본 적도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제일 처음 접했던 계기가 저희 회사 회식 때 금정산성에서 거의 대부분 흑염소라든지 닭백숙이라든지 오리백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파는데 한 집이 참나무 숯불 삼겹살을 파는 집이 있었어요. 야, 거기서 이제 명이나물을 한 접시씩 이렇게 주시더라고요. 야, 이거 뭐 희한하더라고. 특유의 그 향도 있고 달짝지근하면서 쌉싸리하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오묘한 향이 입안에 싹 곁들여지는데 거기 이제 이 기름기 가득한 삼겹살과 이제 이렇게 확 섞여지면서 훅 들어오는데, 야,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날 회식 때 삼겹살만 한 50만 원치 먹지 않았나. <laughs> 족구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직원도 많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저 혼자만 남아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네요. 명이나물 한 점 먹자. 갈치 속젓 끈적하게 이래 탁 앉아가 탁 찔러가. 정말 손색 없는 안주들인데 뭔가 허전하죠. 주모, 그 준비한 거 그거 좀 갖다 주시오. 아, 참 주모 눈치도 참 빠르셔. 이걸 또 언제 준비하셨대? <laughs> 한 잔 준비해 주시고 땡글려 주면서 짠. 뭔가 모르게 부족했던 2%의 맛을 완벽하게 채워버리네요. 뜨끈한 국물 들어갈 때 기름기 가득한 차돌박이 한 쌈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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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역시 라면하고 차돌박이의 궁합은 정말 환상적입니다. 제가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홀로 공장 회식 때 짜파게티와 차돌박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도 많이 했고 실질적으로 차돌박이도 많이 찾아봤어요. 현재까지 인터넷 쇼핑에서는 찾지 못했어요. 근처에 뭐 로드샵이나 뭐 정육점에서는 찾아볼 수 있겠지만 인터넷 쇼핑이나 대형마트에서는 제가 원하는 차돌박이는 찾지 못했습니다. 너무 기름기만 가득 차 있는 냉동 수입산 차돌박이, 아니면 가격대가 너무 높아져 버린 한우 냉장 차돌박이, 이 사이에서 가성비 넘치면서 맛이 괜찮은 이런 차돌박이는 너무나 찾기 어렵더라고요. 이 찾기 어렵단 말이야. 어쩔 수 없이 삼겹살로 그 마음을 달래주도록 하겠습니다.
우삼겹하고 소 차돌박이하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 그 맛의 퀄리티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지 않나. 자, 사발면 짱 컵은 이거 진짜 한 젓가락이다. 요 고기들은 차가운 날씨에 식어도 괜찮은데 삼겹살은 아무래도 두께가 있다 보니까 추운 날씨에 얼면 얼수록 맛의 감가가 너무 지나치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럴 때 이거 딱 해가지고 라면 국물에 한번 이렇게 담궈줘. 그러면 이제 살아나는 거. 밥이 어디 갔노? 아, 밥풀떼기 실종 사건. 살렸다. 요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한 잔 채워주고. 요 기가 막히거든. 요거 먹자마자 한 잔 바로 먹어줘야 돼요. 야, 찾았다, 찾았다. 조금 미안하지만 옷을 일단 벗겨줘. 이렇게 명이나물 옷을 벗겨주고. 미안, 옷 좀 벗길게. 옷은 여기 놔두고. 자, 차갑게 식어버린 삼겹살 토치로 땡글리 주면서 고기를 다시 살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잠들어 있던 삼겹살을 깨워주면서 명이나물 얹어주고, 자, 요렇게. 식어 빠지고 벌거벗은 삼겹살에 불맛 입혀주고 정신 차려버린 삼겹살 꼭꼭 씹어줄 때 닌겐의 알싸함 목구멍을 탁 쳐주면서 이거다! 멸치땡초 쌈장 딱 얹었어. 와, 그 어떤 음식이 오더라도 쌈 싸먹는 거는 이 제육볶음을 이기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아, 그냥 짱이네. 간단하지만 나름대로 수술을 한 몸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이 닌게를 마시는데, 아, 너무 좋네요. 속도 조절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 혈중 닌겔 농도가 너무 낮아져 있어가지고 급속도로 지금 계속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사람 멀미가 심해가지고 시내에 잘 나가지는 않는데 최고 번화가 중에 한 곳인 서면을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정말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
버스 정류장에도 그 노인분들이 많이 계시고 방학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예 뭐 애들은 찾아보기도 힘들고, 제가 10대 20대 때 아무리 평일이라고 하더라도 서면에 가면은 진짜 정말 바글바글바글바글 했거든요. 자본주의 시대의 운명인지 아니면 부산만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것인지 좀 외로움 비슷한 적막함을 느끼는 것 자체가 뭔가 아쉽다. 어차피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어. 이미 경제 성장률도 개박살 났어요. 이거 대한민국. 자, 경제가 성장을 해야 뭐 될 거 아니냐고. 한입 하시죠. 젊은 사람들은 이런 힘든 공장 일을 안 하고 좀 더 좋은 직장을 위해서 다 이제 수도권으로 올라가 버렸기 때문이겠죠. 내가 뭐 대한민국의 미래까지 내가 걱정할 정도로 내가 여유가 있지는 않다. 자, 1잔 1점 차스. 여러분들 각자 삶에 있어서 뭐 어려운 점, 힘든 점 많겠지만 가끔씩 한잔 하시는 분들, 우리 피로회복제이자 정신안정제인 링겔 한 잔 마셔버리면 또 다음날 또 힘낼 수 있거든요. 마지막 한 잔. 자, 마지막 한 점 맛으로 들어가죠. 재활용 쓰레기 많이 안 나오니까 진짜 너무 좋다. 지금이 깊은 밤이라 하더라도 내일의 해는 분명히 뜹니다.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저는 좀 더 하이 텐션, 좀 더 패기 있고 용기 있고 재밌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